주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지그시 나를 바라보고 계신 주님의 시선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가장 완벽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해서 쳐다보고 계십니다. 그 삶에 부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로 시작하며 주 앞에 나오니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말씀 계속 보고 있습니다. 1장 12절에서 14절 같이 볼까요? 사도행전 1장 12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기도해 주셔서 어제 십자가 공사 잘 마쳤어요. 참 감사한 게 <laughs> 어제 원래 요양원을 가야 되는데 요양원에서 갔다 오면 내가 이분하고 공사 시간이 안 맞아서 어떡하지 막 그랬는데 오전에 전화가 왔어요. 갑자기 종합검진을 오늘 할 수밖에 없게 됐다고 요양원에서 오지 말아달라고. 그래서 이런 감사한 일이 다 있냐고. 그래서 그때 목사님이 예배 오는 걸 싫어하냐고. 그래서 그건 아니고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다고. 그러고 이제 감사하고 했는데 비도 잦아 좀 들었고 근데 비가 조금 이슬비가 내릴 때 공사를 하셔서 좀 걱정을 했는데요. 그분이 다치셨더라고요. 그 사이에 다리가 하나가 저시더라고요. 십자가 위에서 공사를 하시는 분이니까. 그리고 같이 오래 작업하시던 분이 2년 전에 사고가 나서 누워 계시대요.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래서 너무 속상해서 이제 이 일을 그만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마음이 그렇더래요. 두 가지, 이 사람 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넌 왜 그러냐라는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일을 다시 시작해야겠다. 그리고 본인이 일을 시작했는데 그분 손가락이 움직이기 시작하더래요. 그래서 지금 많이 이제 돌아왔다고.
젊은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분도 이제 다리가 한쪽이, 저는 그때는 몰랐는데 예전에도 안 좋았어요 그러는데 예전보다 많이 안 좋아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저 꼭대기 어떻게 올라가나 그랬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서 또 올라가서 하시더라고요. 근데 원인은 큰일 날 뻔했더라고요. 그 물, 뭐죠? 물 바지? 물 바지. 지붕 물바지에 전선이 빠졌어요. 그리고 거기서 합선이 됐더라고요. 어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누전이 돼서 이제 전기가 안 들어온 거였는데, 그래서 건져내서 다시 묶고 깨끗이 다 정리하고, 변압기나 안전기나 이런 건 전혀 이상, 그게 한 2년 만에 공사 나는 건 아니니까 벌써 2017년에 해서 2년 됐더라고요. 3월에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건 진짜 감사한데, 그러고 나서 에이, 내가 손본 게 별로 없어요 그러면서 그냥 갈래요 그러고 가시더라고요. 돈을 한 푼도 안 받고. 아이, 그래갖고 아이, 계좌번호 알려달라고 내가 보내주겠다 그랬더니 뭐 한 개 있어야 돈 받아가죠 그러면서 그냥 가시더라고요 또. 그래서 아유, 얼마나 감사한지, 근데 얼마나 죄스러운지. 아이, 근데 어떻게 뭐라도 좀 집어드리려고 그랬더니 어떻게 그날따라 교회에서 드릴 것도 그렇게 하나도 없대. 아이, 그래갖고 결국에 아무것도 못 드렸는데, 혹시 여러분 기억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보답해야 될 것 같아요. 유관식 권사님이라는 분이신데, 거기 이제 교회에서 아시는 지인 목사님들 교회에서 십자가탑 공사한다면 저한테 꼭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 추천해 드릴 수 있도록. 참 감사하게 잘 마무리됐고 오늘 환하게 켜진 십자가 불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설이 좀 길었네요. 12절부터 14절 같이 한 목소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에서 14절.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아멘. 감람원이라는 곳, 그리고 예루살렘과 가까워라는 표현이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요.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는 말은 사실은 유대인들은 안식이 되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근데 이들에게 허락된 범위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기까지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주방에 음식을 할 때도 불을 계속 간간하게 떼놓고 음식을 계속 데워서 먹을 수 있도록, 그래서 그거 가져가는 것 정도는 된다. <laughs> 참 까다롭게 살아요. 그죠? 근데 더 재미난 건 걸어갈 수 있는 범위가 있어요. 안식일 동안 <laughs> 내가 걸어 다닐 수 있는 범위가 그게 약 1km 정도 돼요. 1km 이상 걸어버리면 안식일을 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모든 할 수 있는 최대하는 건 내 부근에 이렇게 다 모아놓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기도를 하라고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올라가야겠고, 그리고 또 기도도 해야겠고, 그러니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곳이다라는 것은 1km 전방에 있는 곳이다. 그래서 그 추정하에 예수께서 승천하신 장소를 추측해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장소가 있어요. 그리고 그 부근에 또 마가의 다락방이라 추측되는 곳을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꾸며놓고 사람들이 방문하게끔 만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그 근처에 가면 그 다락방이 있는데, 우리처럼 뭐 우리 교회 마냥 이렇게 조그만 다락이 아니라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요. 그냥 2층에 통째로 전체가 다 비어진, 그래서 큰 홀, 거기서는 무슨 뭐 무도회를 해도 될 만큼 어마어마하게 큰 홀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도 참 지혜로워요. 거기 아무것도 안 갖다 놨더라고요. 그냥 텅 비워놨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한국 사람들 꼭 그런 데 가면 찬송 하나 하고 기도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울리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막 울려 퍼진 소리. 근데 거기서도 또 밉상 있는 게 막 통성으로 크게 기도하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또 밉상 소리를 좀 듣기도 하는데, 어찌됐든 그러한 감동을 줄 수 있는 큰 홀, 그 마가의 다락방이라 여겨지는. 그래서 제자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얘기도 있고, 마가의 어머니의 다락방이라는 말도 있고, 여러 가지 가설이 있고 추측이 있습니다. 근데 참 감사한 건, 저는 그게 감사라고 보는데, 그 장소가 어딘지 아무도 아직은 몰라요. 예수님이 올라가신 장소, 돌아가신 장소, 심지어 십자가에 달린 장소도 추측일 뿐이지 여기일 것이다. 그러나 명확하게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게 명확하게 남아있었다면 난리가 났겠죠. 그렇죠? 그렇게 비슷한 곳만 봐도 사람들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난리 난리 법석을 피는데, 만약 진짜로 예수님 승천한 장소가 남아있다면 거긴 성지가 아니라 마치 막 뭐 그런 우상이 되어 버렸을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예수님이 참 지혜롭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문득 혼자 농담 삼아 생각을 했는데, 아, 40일 동안 들락날락 하신 이유가 있겠구나. 사실은 40일 동안 한 곳에 머물러서 말씀 가르쳤다면 거기는 에덴 동산 이상의 장소가 됐을 겁니다. 근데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돌아다녔던 예수님이 아마도 그러한 마음으로 다니시지 않으셨을까. 근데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감사한 건요, 있어도 없는 것 같은 사람이 있고요, 없어도 있는 것 같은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예수께서 이젠 진짜 올라가셨거든요. 진짜로. 근데 없는데 제자들에겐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이상한 거죠. 예수님이 가버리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분이 뭐라 할 수도 없고 명령할 수도 없고 그냥 남긴 유언과 같은 말씀 하나인데 그것 때문에 제자들이 안식일에 가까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앉았다는 거죠. 왜요? 없어도 있는 것 같은 분이니까. 저와 여러분의 그 역할을 다시 한번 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내가 없어도 그냥 있는 것 같은 사람. 그 사람이 되는 건 그 사람에 대한 존경심과 경외심이어야지 그 사람의 불편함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근데 반면에 오늘은 없는데 있는 것 같은 사람이 있지만 있어도 없는 것 같은 사람이 존재하고 있음을 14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예, 다에 동그라미를 좀 해주세요. 하나가 없는데 다 있는 걸로 느껴요. 하나는 누구죠? 가롯 유다죠. 가롯 유다는 빠졌거든요, 지금. 근데 사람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미웠겠죠, 유다가. 그만큼 없어도 될 존재로 여겨졌겠죠. 근데 그와 3년을 같이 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없는 게 너무 속이 시원한 거예요. 그 사람이 있었으면 너무 불편했는데 그 사람이 없으니까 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런데 같은 이름을 가진 유다는 있단 말이죠.
있어야 될 사람인데 그 사람이 없어도 없는 것 같지도 않은 사람. 교회에도 보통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교회라는 공동체에도 꼭 그런 사람이 존재하더라고. 그러고 나서 14절인데요. 14절 재밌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자들과, 이 여자들은 사도들의 같이 사시는 여자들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사도들의 아내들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아니면 예수를 추종했던 여자들이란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독 한 분의 이름만 명확히 기록이 되는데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명쾌하게 기록된 여자분이 한 분 있고, 그리고 예수의 아우들이 이제는 등장을 합니다. 이때부터. 그리고 나서 나오는 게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라는 단어인데요. 여기에 더불어의 단어에 좀 동그라미를 좀 해놓으시면 좋겠는데 앞으로 이 단어를 많이 보시게 됩니다. 누가에게 있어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함에 있어서 누가는 이 부분을 굉장히 집중해서 주목했던 것 같아요. 더불어 함께 한다는 것. 그 중요성에 대해서 깨닫게 됩니다. 근데 이 깨닫게 된 이 더불어의 원동력이 무엇이냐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이었다. 그것을 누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재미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들이 기도하기 전에는 다 있는 줄 알았는데 기도에 힘쓰고 나니 하나가 없는 걸 알게 되더라가 내일 나눌 말씀입니다. 이게 참 재밌죠. 기도하기 전엔 몰랐어요. 그 사람의 필요성을 그 사람은 없어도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차라리 기도하지 말걸. 기도했더니 알아지기 시작해요. 우리 보통 농담 삼아 그런 분들 많이 있는데 기도하기 싫다고. 왜 그러냐면 기도하면 순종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기도하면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서 불안해서 기도 못하겠다고. 그 말도 오히려 일리가 있는 말 같습니다. 사도들도 몰랐어요. 40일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도, 그리고 그 환상을 보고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면서도 유다의 존재하지 않음을 자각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오순절 사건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나타났다는 건데 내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첫째는 성령의 임재, 그것이 첫 번째였다면 매우 중요한 건 두 번째는 하나됨입니다. 근데 하나 된다는 건 뭐예요? 뭔가 결핍되면 결핍됐다는 걸 알고 채우는 걸 얘기하잖아요.
그 전까지 몰랐던 가룟 유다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지를 알아가게 하기 위해서 주께서는 그들에게 모이자마자 성령을 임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모이고 나서 약 10일 동안을 기도하며 머물게 하셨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러면 전무하여 기도했다, 더불어서 힘써 기도했다라는 말은 뭘까요? 지금 우리가 하는 것처럼 그냥 24시간 계속 기도한 건 아니겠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진 거죠? 유대인들의 말대로 하면 하루에 4번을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시간만 기도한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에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주기도문을 했겠죠. 그들이 배운 기도문이니까. 근데 그러면서 나머지 시간은 뭐 했을까요? 밥도 해 먹었을 거고요. 이야기도 했을 거고요. 고민도 했을 거고, 더 중요한 건 예수와 함께 했던 3년을 되돌아봤겠죠. 그런데 자꾸 눈에 밟히는 사람이 있더라. 가룟 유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이 내일 나눌 본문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없어도 있는 것 같은 사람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자꾸 나를 드러내려고 하지 말자는 얘기죠. 그런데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없어도 있는 것처럼 내가 가르쳐줬고 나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 그대로 사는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거죠. 근데 두 번째, 있는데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그 사람을 발견할 수 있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사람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알아줘야 됩니다. 사람이 보이지 않는데 저 사람이 왜 안 보이는지, 늘 같이 기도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데 보이지 않는 이유도 모르고 알고 싶지도 않다면 이거 참 큰 문제입니다. 교회가 커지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공동체가 넉넉해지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망각하게 됩니다. 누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저 사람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얘기까지도 나옵니다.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나의 섬기고 있는 공동체 안에 없어도 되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들을 섬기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는 없어져도 있는 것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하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살기 원합니다. 오늘 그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 앞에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